오 점 차는 나, 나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오 점 차는 두 경기면 뒤집어지는데?
아, 이피엘을 봤을 때, 이, 한, 이 정도 왔을 때 한 일 등인데 한 오, 두, 한 두 경기 정도 차이 났을 때 잡, 따라잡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반 돌았잖아.
이제 십사 라운드인데?
아, 왜냐면 따라잡은 저기 보- 보셨어요? 그런 경기를 봤어요?
십사 아니에요. 십육, 십칠 라운드예요 지금.
아, 십칠 라운드야?
네, 십육, 십칠이에요. 일 라운드 거의
거의 절반 돌았어.
아,
끝났어요, 전반기.
솔직히 지금 아스날 팬들
아스날 우승한다?
아, 왜냐면은 이피엘 역대급 봤을 때
참.
음.
대부분 이맘때 일 등이 다 이겼던 것 같은데?
거진 일, 이 등이 지금 확정이죠.
어, 확정이죠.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어. 그 결국, 결국 따라잡히지가 않아. 레스터 그때 외에는
아니지. 그때 맨시티 극적 우승했을 때도 있었고 아게로가 골 넣어가지고 우승.
저 우승? 언제? 아, 그게 언제 쪽이야? 그 옛날이지, 그거.
극적이잖아요.
어, 극적이었어요, 극적.
자, 자주 안 일어난다는 거지.
리버풀도 리버풀 맨시티도 최근에 막판까지 경쟁했잖아요.
근데 결국 맨시티가 일 등을 안 놓쳤어. 그때 리버풀이 따라갔어, 마지막에. 이렇게 따라가다가. 제가 봤을 때 맨시티는 설레죠.
설레죠 지금 아스날.
맨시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리그는 약간 그렇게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아. 팀 내부적으로 팬들도 그렇고.
음.
뭐 그냥 하면 좋고 뭐 안 하면 챔스에 잘
아니야, 당연한 거야.
우린 카라바오컵, 유로파
카라바오컵.
맨시티 우승은 당연한 거야.
요 정도.
맨시티요?
음.
아, 좀 약간 거짓으로 얘기하는 게 너무 티나네.
아스날 절대 우승 못해. 아, 진짜 절대 못해.
야, 영레발.
영레발, 영레발.
아니, 아스날 진짜 절대 못해.
아스날 이겼잖아요, 또.
그럴 역량이 없어, 아스날.
어제 이겼는데요?
아니 계속 이기잖아.
아스날 리뷰하시죠.
아니, 한 경기는 이기지.
한 경기 한 경기씩 이겨서 계속 이기면 우승하는 거 아니야.
아스날이 지금 지금 뭐 지금 뭐냐면 지금 사, 십삼 승 일 무 일 패야.
뭔데요? 어제 뭔데?
일 패 그나마 그래.
맨유한테 졌죠?
한 경기 졌어, 한 경기.
어, 십삼 승 일 무 일 패.
우승도 해본 놈이 한다고.
아, 지금 별점이 없어.
아스날은 우승을 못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어.
아, 아스날 제주스도 안 났는데 이겼죠, 이번에?
이십 년이 되니까 이제 할 때가 됐죠.
은케티아가 골을 넣었죠.
그쵸?
금케티아 됐죠, 금케티아.
아, 아니 필요하지.
제주스 필요 없죠.
<laughs> 없으면 안 되죠.
근데도 어쨌든 제주스 빠지면 다들 이제 끝났다 했는데 또 이겼죠.
그래서 무조건 있어야지.
와, 근데 이번에 아스날 우승하면 팬들 울지 않을까, 진짜로?
아, 울지.
울죠, 울죠.
울지.
아스날 웨스트햄한테 이겼네. 웨스트햄 만만한 팀 아닌데.
웨스트햄 쉽지 않지.
쉽지 않은 팀이야.
파케타도 있고.
그쵸?
그래, 웨스트햄 되게 끈적끈적하단 말이야.
강팀이죠, 강팀.
음, 강팀이야.
웨스트햄은. 음.
강팀이라고 볼 수 있지.
잘 잡았네요. 근데 뭘 그 우는 소리를.
근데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죠? 지금 무슨 안 떨어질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솔직히, 솔직히 한 여기까지 기대하죠.
아스날이니까 그런 거야. 뭘? 우승?
우승이 여기다 치면은
아, 우승 기대 한 이 정도?
많이 올라왔네.
에 챔스는 확정이죠, 사실상.
<laughs>
챔스는 확정이라 봐.
아, 챔스 확정이죠.
어, 챔스는, 아, 챔스는 간다고 보고.
아, 챔스는 가.
진짜 오랜만에 간다, 챔스.
진짜 오랜만에 가지.
아, 진짜 삼 대 일로 이겼네,
가면, 진짜 가면. 갈 것 같긴 한데.
음.
웨스트햄을.
가겠는데?
미쳤다고?
아스날이 약간 우주의 기운이 터진 게 다 포텐 막, 막 사카 터져, 마르티넬리 터져, 뭐 살리바 터져.
지금 해야 돼요. 이번에 해야 이, 삼 년은 가야 또.
그러니까 이건 해야죠.
어, 우승하면 너무 좋지. 우승하면 너무 좋은데,
이건 해야죠.
아, 근데 사카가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
사카 잘하더라.
사카는 뭐.
스털링, 리, 스털링 보는 것 같아. 옛날 한창 잘하는 스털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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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옛날 리버풀에서 잘하던 스털링?
예, 리버풀에서 잘하던 스털링. 어, 반, 번뜩이던.
카, 제주스, 마르티넬리, 외데고르. 와, 좋아. 선수들도 어려.
파티, 화이트,
파티 그래.
멤버가 좋지. 주전 멤버는 좋아요.
대박이죠. 왼쪽 대박이지.
근데 이게 주전 멤버가 좋다는 소리가 사실 시즌 초반에도 안 나왔거든요. 그렇잖아.
<laughs>
지금 거의 주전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뛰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너무 잘하니까 되게 좋다가 되는 거지.
주전 멤버가 잘해. <laughs> 어, 주전 멤버가 잘해.
진짜 잘해.
잘해. 근데 만약에 벤 화이트 부상 때문에 나가잖아요?
토마스 있잖아요.
토마스 지금 부상이야.
아, 또 부상이야?
어. 벤 화이트 나가잖아? 그럼 이제 세드릭이야.
세드릭 있잖아요.
<laughs> 세드릭 나오면 거의 이제 거의 털리는 거야, 탈탈.
아! 아, 없구나. 아, 뭐 풀백 한 명 터진.
파티 나가잖아? 그럼 엘레니야.
아,
육콩가 있잖아, 육콩가.
아, 유콩가는
엘레니 무시하나요? 엘레니만큼 잘하는 또 없습니다. 그 서브가.
고맙긴 하지.
예.
고맙긴 한데 파티와는 좀 격차가 많이 나니까.
아, 엘레니라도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아직은 괜찮지만 이제 유로파리그 막 개빡세게 하고 하다 보면 한 이십, 한 오 라운드쯤 간다. 그럼 하나둘씩 쓰러져 이제.
아, 근데 보면은 맨시티는 이제 챔스에서 전력을 다해야 되잖아요.
유로판 포기해야죠. 뭘 무슨 뭐라.
유로파는, 아니, 유로파는 사실 약간 힘 빼도 한 팔 강, 사 강까지는 괜찮아.
힘 빼야지. 그래.
근데 아스날 입장에 뺄 수가 없는 게 유로파 우승하잖아. 그럼 또 챔스 갈 수 있잖아.
아, 챔스 무조건인데 무슨 소리야.
자력으로 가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챔스, 유로파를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맨시티보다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긴 하지.
네.
그 아, 아르테타가 유로판 완전 로테 잘 돌리더만.
그리고 잘
음, 맞아.
아,
잡잖아.
많이 돌리지.
잘 돌리더만. 거의 그냥 그 더블 스쿼드 하던데? 거의 리그랑 다른 사람들 다 하더만.
주전이 좀 쉬어야 돼.
음, 음.
주전은 쉬어야 돼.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근데 웨스트햄 경기도 먼저 골을 먹었어요.
근데
피케이로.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아스날 진짜 달라지는 거라니까.
강팀이라니까?
네.
그러니까 골을 먹고도 뒤집어 낼 수 있다는 그런 약간 마인드.
그러니까 선수들이 먹어도 별 동요 안 하잖아요. 뭐 넣으면 되지 뭐.
음, 음.
음,
이러고.
그게 진짜
어,
음, 또 넣으면 되지.
좋은 분위기인 것 같아.
또 넣으면 되지.
어, 아니 뭐 넣으면 되지 이러면서.
음.
그게 진짜 중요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 그래서
그게, 그게 진짜 중요한 건데.
음, 할 수 있다. 골 먹어도 이길 수 있다.
메시가 이번에 아르헨티나 그 그랬다잖아요. 후반 끝나고 연장 딱 들어갔는데 애, 애들이 멘탈 나가 있으니까 축구 안 해봤냐고.
음.
어? 축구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시작하면 된다고. 하면 너무 된다.
메시가?
예.
음, 멋있다.
멋있다.
그러니까 아스날은 그게 지금 팀적으로 올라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딱.
어, 할 수 있다.
어. 우리가 다 이긴다 이거 아니야 지금.
자신감이 있다.
어. 사실 지금 아스날은 맨시티랑 되게 싸우고 싶을걸요. 우리의 강함이, 우리의
한번 해보자.
궁금해.
한번 해보자.
강함이, <laughs> 우리의 강함이 어느 정도인가.
궁금해. 약간 그 이제 신흥강호가 아스날이고 맨시티가 약간 이제 좀 이렇게 가는?
예, 예.
아스날 잡으면은 진짜 이제
한번 해보자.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다가 처참하게 질 수도 있겠죠.
아 언제 하지?
근데 만약에 저는 다음번에 아스날이 맨시티를 잡는다. 저는 팔 분 흥산 넘어갔다고 봅니다.
잡, 어 그쵸 그쵸.
어, 거의.
거의 끝났다 봐야죠.
어.
아, 모르겠어. 근데 제주스도
아 근데 아스날을 되게 나중에 하네.
제주스도 너무 큰 부상을 당해서 한 삼 개월 정도 아웃이야.
콩부상이야? 아 어디서 당 어디서 당했어?
월드컵.
월드컵에서.
아 월드컵 나갔어?
음, 나왔어.
나왔죠. 음.
주전은 아니긴 했는데
어, 제주스 거의 철강왕인데 제주스는 부상 오랜만에 본다.
제주스가 어 제주스가 큰 부상을 당했고 토미야스도 당했고 부상을 에밀 스미스로도 아직 못 돌아오고 있고.
아하, 아,
그래서 결국에는 근데 은케티아가 아무튼 한 골 잘 넣어줬고 봤어요?
그치만 이겼다.
못, 못 봤죠?
못 봤어요.
엄청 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수비 농락하면서 깔끔하게 넣었거든요.
어,
그거랑
케티아 또 재계약 한 게 또 신의 한 수였네 최근에.
그치, 마르티넬리가 또 골 넣어줬고
할 선수들이 많네.
마르티넬리는
사카 넣었고
음. 한 명 영입하면 되겠네요. 공격수 하나 있어야겠네.
썰이 있던데?
썰이 있어요 지금.
네.
누군가요?
지금 일단 근데 공격수를 top target으로 둔 건 아니고.
우와, 케티아 미쳤네요.
그게 미쳤지.
어, 속도네?
어.
거의
어. 그냥 농락 수비수 그냥 바로
피, 피온 기술 쓰듯이 하네.
잘 넣었어.
아, 아무튼 아시죠.
링크 누가 있어요?
링크가 지금 top target에서 왼쪽 그거예요. 윙어
중앙 공격수가 아니고?
아, 왼쪽 윙어가 지금 마르티넬리인가요?
마르티넬리 백업 겸
백업?
마르티넬리를 그럼 중앙으로 올려요?
경쟁자.
경쟁자?
백업 겸 경쟁자.
아, 필요하죠.
어, 그리고 지금 중앙으로 쓸만한 선수는 사실은 이제 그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뭐야 펠릭스
주앙 펠릭스? 아, 핫하네.
임대로
꼬마에서 안 나오나 보네? 주전으로?
꼬마에서 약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밀렸나 보네요.
근데 펠릭스는 사실 우리도 우리뿐만 아니라 맨유도 나오고 썰이 많았어.
그러니까 첼시도 나오고.
아, 제 생각에 맨유는 진지한 거 아닌 것 같아.
음, 펠릭스.
아니었으면 좋겠다. 나는 펠릭스 별로 안 왔으면 좋겠어.
펠릭스도 거품썰이 좀 있죠.
거품?
음.
펠릭스?
아, 근데 펠릭스는 지금 제 생각에 아스날은 아스날에 되게 잘 어울리는 프로필인 것 같은데 맨유랑은 잘 안 맞, 안 맞아요. 지금 필요한 유형이 아니야. 그렇습니다.
정통 공격수가 필요한가 보네요. 맨유는 딱 정- 전형적인 구 번.
그쵸. 그쵸. 차라리 조규성 선수가 낫죠. 진짜로 그냥 <laughs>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펠릭스가 오는 것보다 조규성 선수가 오는 게 낫죠.
아, 좀, 좀 버텨주고. 아,
아스날이 왼쪽 윙어 노리고 있는 게 무드릭이라고 있어요.
들어봤어요, 무드릭.
미하일로 무드릭.
음.
누군가요?
샤흐타르에서 뛰고 있는
아,
들어봤어, 들어봤어.
어, 공격수, 왼쪽 공격수인데 나이는 좀 어리고 지금 이미 그 bid를 했어요.
음.
오천오백만 유로.
비싸다.
그것도 비싸죠.
음.
근데 샤흐타르는
안 판대요?
안 판대. 천억 넘게.
미쳤다.
지금 전쟁 중 아니에요?
어, 모르겠어.
리그 하나요? 어, 천억이나 넘게?
근데 이게 진짜 아스날이 정말 진심으로 왜 원하는 것 같이 느껴지냐면 그걸 보낸다, 보냈다는 거야. 우크라이나로 전쟁터에 무드리크 스파 스카우트 하러.
보러?
그 정도로 이제 무드리크의 진심인데 지금 격차가 너무 많이 난다. 음, 가격 격차가.
음.
천억이면 좀 부담스럽죠.
많이 부담스럽지.
아, 무드릭이 뭐 근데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는데.
얘 지금 뭐 샤흐타르에서 몇 시즌 뛰었는데 지금 나이도 어린 게
그러니까.
샤흐타르산 선수 한 명 더 있잖아요. 피엘에서 뛰고 있는 프레드.
누구?
사타르에서 바로 데리고 온 거야?
예.
아, 어, 그래도 페르난지뉴도 사타르에서 데리고 왔는데?
맞나?
맞아.
어.
프레드? 프레드 샤흐타르?
미- 미키타리안도 샤흐타르였고.
응. 샤타르 은근 좋아요.
샤흐타르 좋긴 해. 샤흐타르 산이 잘하긴 해.
천억은 좀 비싸다.
샤흐타르가 그 에프엠 해봐도 괜찮은 선수들이 많아요.
음. 빡세.
많죠, 많죠.
어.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무드리크의 진심으로 영입을 하려고 좀 하고 있다. 왼쪽에 경쟁자를 좀 만들어 주려고 마르티넬리에.
펠릭스가 윙도 할 수 있잖아요.
펠릭스 할 수 있죠.
그럼 펠릭스를 데리고 오는 것도 저는.
근데 무드리크가 만약에 빠그라지면 그냥 펠릭스 임대를 좀 더 하겠죠.
음,
아무래도.
펠릭스. 꼬마가 공격수 많이 내보내네. 막 쿠냐도 내보냈고, 펠릭스도 내보내고, 렐하고 모라타도 내보낸다고.
음.
응.
누, 누가 해, 그럼 공격?
뭐가 안 좋나? 꼬마가?
어?
공격 누가 해? 꼬마.
모라타.
아, 셋 다 내 썰이 있으니까.
꼬마요?
아니, 모라타는 안 나가요.
꼬마 모르겠어.
음. 모라타는 안 나갈 것 같아.
아, 아스날. 아스날은 뭐.
그리고 은디카,
아, 은디카.
누구예요?
틸레망스.
아, 틸레망스는 아직도 살아있어? 그, 그 링크가?
음.
레스터가 다시 좀 부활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왜냐면 그 중앙에 보강해야 돼.
어, 졌네? 삼 대 영으로.
없어.
그래도 안, 그래도 안 잘리는 또 졌어요.
<laughs>
대단하죠?
아, 뉴캐슬한테 진 거면, 아, 뉴캐슬한테 진 거면 명예로운 죽음입니다.
뉴캐슬이 진짜 무섭다, 뉴캐슬. 뉴캐슬은 제가 봤을 때 챔스 갈 수 있다 봅니다.
아, 배틀 하면.
이 페이스면.
강력하지.
강력하죠.
뉴캐슬은 지금 선수들이 체력을 그대로 보존했어요.
어, 뭐, 대항전도 안 뛰고 하니까.
어, 한 달을 그냥 쉬었어.
좀 아스날
그래서 아스날은 뭐 이건 또 여담이지만 그 벵거가 사 년 정도 만에 에미레이츠에 왔다.
왔잖아.
아, 그 경기 앞에서.
아, 그 앞에서
아스날 팬들 사과했습니까, 벵거한테?
어차피 이제 사랑밖에 없죠.
이미 보내줄 때 되게 성대하게 보내줬어요.
아, 보내줄 때? 성대하게 보내줬나?
성대에 보내줬지.
은퇴식 제대로 해줘.
어,
아, 은퇴식이란다.
메르시 아슨 메르시 벵거 그러면서.
아, 그 전에 그 엄청 욕, 나갈 수밖에 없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쵸.
벵거를.
근데 벵거가 엠엘에이치에 안 온 게 사 년 동안 안 온 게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스날이 새롭게 자리를 잡을 때까지 자기는 자기가 만약에 와버리면 뭔가 또 그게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잡을 때까지 안 온다고 했었는데 이제 벵거 생각하기에 이제 아르테타 체제로
벵거지. 그 상처 때문에 안 왔다고 하던데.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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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부담되니까.
잡았다.
아스날이 자리를 잡았다.
약간 낭만이에요. 또 아르테타, 벵거가 사랑했던 선수.
그치. 주장까지 했었던 벵거 아래에서
아르테타가 제이의 전성기를 폈죠. 아스날에서.
폈죠.
벵거즈의 선택으로.
그래서 벵거도 왔고 앙리도 왔었고 그
아, 그러니까.
축제매요, 아주 아스날.
크롱키 <clears throat> 크랑, 크랭케 부자도 왔었고 아, 아빠도 왔었고 둘 다 왔고.
아들 크랭케? 아빠 크랭케?
거의 뭐 아스날
잘 나가는 팀의 전형이다.
우승입니다. 제가 봤을 때.
맨시티만 좀 미끄러주면 미끄러져주면 멀었네.
그 맨시티랑 이월에 이월. 근데 아스날 홈이에요.
홈부터? 아스날 홈부터?
네. 아스날 홈부터.
그건 모른다.
비기기만 해도
비기만 해도.
그때 또 분위기 봐야 돼. 그때 아스날 또 지고 있을 수도 있고 맨시티가 이- 지고 있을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아스날은 뭐 분위기가 좋고 아무튼 뭐 겨울 이적 시장에도 한두 명 정도 한 명은 좀 약간 빡세게 써서 돈을 써서 데리고 오지 않을까.
영입. 영입해야죠. 지금 우승할 각이니까.
무드리크가 됐든 뭐 펠릭스를 임대로 좀 비싸게 데리고 오든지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스날은 뭐 거의 제가 봤을 때 육십 퍼센트는 왔다. 지금 우승은 육십 퍼센트 정도.
서로 영레발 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뭐 아스날은 뭐
아, 맨시티는 끝났습니다. 맨시티는 끝났다.
이러고 있다 결국 시즌 끝나면 우승 맨시티.
아니, 리버풀. <laughs> 리버풀 잘해요 지금. 맨시티는 거의 뭐 지금 너무 얇아요. 십자지면 십자지 스쿼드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또 누가 우승할지 지켜보시고 다음 주에 다음 이제 이 편 안 쉬고 쭉 하잖아요 경기.
쭉 하겠지.
쭉 하죠. 경기도 많을 거예요 아마. 다음 주 바로 있어 또.
쭉 하니까 또 경기 리뷰도 하고 이쯤 마지막에 빅포 예상하고 끝내시죠.
네. 지금이요?
네. 아, 우승 예상, 우승, 우승.
아, 우승 예상?
우승, 우승만.
아이 뭐 아스날 저부터 할게요.
아.
아스날, 맨시티, 맨유, 뉴캐슬 가겠습니다.
아, 맨유 뉴캐슬? 어?
네.
저 똑같습니다.
진짜?
아스날, 맨시티, 맨유 뉴캐슬.
아 순위예요 그게?
네.
아, 저 순위, 순위.
저는 맨시티, 아스날. 어... 지금 순위가 어떻게 돼?
삼 등.
지금이 아스날, 맨시티, 뉴캐슬, 토트넘인데 맨유랑 맨유가 그러니까 한 경기 더 했다.
어,
맨유 아, 그, 그냥 그 순위.
어, 저는 맨시티, 아스날, 맨유, 토트넘.
맨유 토트넘.
토트넘, 뉴캐슬이 내려간다.
뉴캐슬은 내려갈 것 같아.
아, 내려간다.
리버풀은 못 올라온다.
아.
리버풀 못 올라갈 것 같고.
그건 좀 차이가 좀 있죠.
음.
와, 브라이튼은 칠 등이네.
브라이튼 칠 등, 팔 등.
와, 첼시는 뭐 십팔 등이냐?
풀럼이 구 등인 게 신기해. 풀럼이, <laughs> 풀럼이 진짜 이번엔 안 나가는구나.
언제 올라왔어?
풀럼, 풀럼이 거의 경륜을 하잖아요.
어, 풀럼, 풀럼 올, 올해 살아남겠다.
승격 강등, 승격 강등인데.
와,
음, 사우스햄튼이지.
근데 울버햄튼 조심해야겠다.
울버햄튼, 에버튼 좀 위험하죠.
왜 얘 에버튼 또 밑에 있네.
에버튼은 제가 그 경기 봤, 그 램파드 짤을 봤는데 약간 많이 불, 공황이 온 표정이더라. 눈이 많이 불안해 얘가.
아, 그래?
좀 아, 좀 아, 아, 좀 짤 보, 보세요. 계속 눈이 계속 돌아가 막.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하냐 램파드.
동공이 램파드.
이번에도 실패하면은, 이번에도 실패하면 진짜 당분간 감독 못 할 텐데.
지원도 받을 만큼 받았는데. 그러니까
아, 램파드는 이번에 실패하면 진짜 한국 감독 해라.
힘들죠.
아이, 좀 그래요.
한국 감독 왜?
아, 한국 감독 구해야 하잖아.
비싸요 너무.
아, 한국 감독 누가 할라나.
네. 몸값이 너무 비싸. 그, 나, 그것도 나중에 하시죠.
그것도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에 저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